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해버린 결혼 2년차 남자입니다. 올해로 32살이고요. 갑작스럽게 같이 살게 된 처형 때문에 이게 무슨 일인지 싶네요. TV에서나 보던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가 따로 또 있나 싶습니다. 와이프와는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연애를 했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와 사이가 나쁘거나 하지도 않는데 정말 이런 일이 생기다니 너무 갑작스럽네요. 아내는 모델같이 큰 키와 제가 보기에는 연예인 뺨치게 예쁜 외모를 가졌습니다. 실제로 승무원을 준비하고 있었기도 했고요. 그래서 사실 첫 인상 자체는 그런 예쁜 외모 때문에 오히려 더 어렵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주변에 남자들도 많았고 아내가 여기저기 놀러다닌 곳 사진들을 보면 돈 한두 푼 가지고는 다녀오기도 힘든 곳이었고 가끔씩은 정말 억소리 나는 외제차 안에서 사진을 찍어서 올린 적도 많은데 당연히 그 차가 와이프의 차는 아니었고 와이프와 같이 여기저기 놀러다니는 사람들의 차였죠. 저는 그 사람들이 아내의 여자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아내의 미모의 아내를 어떻게 해보려는 남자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감히 제가 넘보기 힘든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수많은 남자들 중에서도 아내는 저를 남자친구로 택했고 그리고 그렇게 저와 연애를 이어오다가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의 화려한 일상과는 다르게 아내의 집은 그렇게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정말 지금도 그 당시 아내의 사진을 보면 1박에 몇십만 원 하는 데서 호캉스를 즐기거나 옆에 누가 탄 건지는 모르지만 정말 호화로운 외제차들이며 풀빌라에서 찍은 사진들이 한두 장이 아닙니다. 거기에 아내가 먹은 음식들을 보기만 해도 당장 국밥집에서 정식으로 시키고 싶은데 돈 생각하느라 그냥 국밥만 시켜먹는 제가 무색할 정도로 한 끼에 몇십만 원씩 하는 곳에서 찍은 사진들도 잔뜩이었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저는 아내의 집이 엄청 잘 사는 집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희 집이랑 형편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도 아내는 많이 겸손한 성격이었고 저나 제 주변 지인들부터 저희 부모님에게도 너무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의 그런 과거를 예상하면서도 결혼을 하기로 결심을 했던 것이고요. 특히 저희 어머니가 조금 유별나신데 아내를 처음 봤을 때 외모가 이쁜 건 칭찬을 해주셨지만 직장이 따로 없는 걸 알고는 아주 우습게 보시면서 무시하는 발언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우리 아들은 사자 들어가는 전문직 며느리를 보게 해주고 싶었다고 하시면서요. 저는 솔직히 그때 결혼이 뒤집어질까봐 엄청 긴장했는데 아내는 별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 뒤로도 솔직히 저희 어머니가 아내에게 조금 심하게 말을 하기는 했는데 유연하게 잘 대처하면서 넘어가고 그 스트레스를 저한테 잘 풀지도 않는 정말 성격 좋은 사람입니다.
어머니도 그런 아내의 모습에 진심이 통한 건지 요 근래 들어서는 저보다 와이프를 더 챙기실 정도이고요. 아무튼 그렇게 아내와의 결혼 생활은 아무 문제도 없었고 오히려 잘 지내면 더 잘 지냈지 저도 결혼 생활에 그 어떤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 한 번 없어요. 아내한테는 2살 터울의 누나가 한 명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처형이었죠. 처형은 결혼을 하지 않았고 혼자 독립해 나와서 서울 외곽의 전세방을 하나 구해서 거기서 살며 회사에 출퇴근을 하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명절날 친정에 내려갈 때 마침 저희가 지나가는 길이기도 해서 아내의 부탁으로 같이 한 차를 타고 가거나 하는 것 외에는 딱히 교류가 있거나 만남이 잦은 편은 아니었어요. 심지어 저희가 친정에 내려가 있을 때도 딱히 저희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하는 모습은 없었고 방에서 뭐 하는지 문을 걸어 잠그고는 어쩔 때는 얼굴도 못 보고 돌아와야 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저희는 결혼하면서 서울 근교의 30평형 아파트를 자가로 구했습니다. 신혼부부치고는 많이 넓은 편이에요. 아내가 비좁은 걸 별로 싫어해서 조금 멀리까지 나가서 평수가 넓은 아파트로 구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요 근래 들어 부동산 값이 천정부지로 치솟기 시작했잖아요. 저희 집도 오르긴 했지만 애초에 이 돈으로 서울에 아파트를 샀으면 돈을 더 벌었을 거예요. 하지만 뭐 아내가 넓은 집이어야만 한다고 했으니 크게 신경은 쓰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집값이 오르면서 처형이 전세를 구해 살고 있던 집에서 집주인이 전세금을 엄청나게 올려버렸나 봅니다. 그래서 처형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던 와중에 결국 전세금을 빼고 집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전세금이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집값이 안 오른 곳이 따로 없었기 때문에 처형이 그 돈만 가지고 집을 찾는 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차라리 요즘 유행대로 월세를 하면 좋을 텐데 월세는 괜히 돈 버리는 느낌이 난다고 싫다고 하면서 그렇게 여기저기 집을 찾아 헤매다가 한동안 저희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당장 길바닥에 나앉게 생긴 친언니를 아내가 두고 볼 수 없었던 거예요. 마침 저희 아파트가 평수가 크기도 하고 방도 하나는 애초에 손님방 겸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뒀던 터라서 처형이 들어와 사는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처형의 짐도 커다란 캐리어 2개로 그렇게 많지가 않았고요. 하지만 저는 처형과 함께 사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처형하고 제가 애초에 친해지지 못한 게 결혼 전부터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거든요. 처음에 아내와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갈 때 저희 어머니가 아내에게 심하게 말을 한 걸 알게 되고 나서 그걸로 저나 저희 가족들한테 앙심을 품고 결혼을 반대를 하고 나섰거든요. 아내도 그 정도는 괜찮다고 하면서 넘어가려는 걸 굳이 일까지 키워서 하마터면 진짜로 결혼을 못할 뻔하게 만들어버리려고 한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처형과는 조금 대면대면한 사이입니다. 처형이 화가 난 부분도 이해가 가기는 하지만 결정적으로 처형 때문에 결혼이 엎어질 뻔까지 갔던 적이 있으니 저한테도 앙금이 남아있는 편이고 무엇보다 저희도 아직 깨가 쏟아지는 신혼이고 현재 생활에 그 어떤 문제도 없는데 언제 떠날지도 모르는 객이 한 명 생기는 것도 원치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제 가족이거나 저에게 우호적인 아내의 친척이면 그나마도 참을까 저랑 사이도 안 좋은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와이프가 자기 언니의 상황을 뻔히 아는데 자기가 못 본 척 하는 것도 너무 미안해하고 그렇다고 언니가 직장도 있고 그런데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할 수 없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당장 아무데나 구하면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여자 혼자 사는데 그 집을 아무데나 알아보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지 않느냐 하니 제가 또 너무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아내에게는 아무리 길어져도 우리 집에 처형이 지내는 건 한 달을 넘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조건을 내걸고 처형과 같이 한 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엄청나게 서먹서먹했습니다. 애초에도 저를 탐탁치 않아 하는 처형이었기 때문에 집에서 대화는 당연히 단절되어 있었죠. 퇴근 시간이 세 사람 다 다르니 저녁에는 마음만 먹으면 그냥 문 닫아버리고 집에서 안 마주치면 안 마주칠 수 있었는데 아침 식사 때만큼은 일부러 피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내의 철칙이 아침 식사는 거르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언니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셋이 같이 밥을 먹을 때도 말을 아끼며 밥만 먹었는데 아내는 그동안 처형과 저의 사이가 안 좋았던 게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이 기회에 한 지붕에 살게 되었는데 그동안 오랫동안 쌓인 것도 좀 풀고 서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고 부탁하더라고요. 저한테도 처형한테도 똑같이 부탁하는 식으로요. 처형은 그대로 고자세였지만 저는 그래도 아내의 부탁 때문에 억지로 말을 건네거나 했습니다. 처형도 저를 아예 무시하지 않고 어느 정도 대답은 해주긴 했지만 그 대화가 3분을 넘기기가 힘들었어요. 회사 생활은 어떠냐, 집은 잘 알아보고 있느냐 물어보면 잘 지내요, 잘 알아보고 있어요 하면서 곧바로 단답형으로 대답을 해버리니 대화를 이어갈래야 이어갈 수가 없더군요. 그래서 항상 대화가 짧게 끝나고는 했어요. 저는 나름 노력한다고 생각을 했고 이 정도면 저의 문제가 아니라 처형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으니 속으로 저렇게 붙임성이 없으니 시집도 못 가고 저러고 있지 하면서 흉을 봤어요. 사실 처형이 외모가 모자란 건 아닙니다. 아내의 미모에 비하면 조금 모자란 수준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건 제가 처형이 진짜 꾸민 모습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 어느 날 주말에 거실에 나와서 TV를 보고 있는데 처형이 외출을 하는지 방에서 한껏 차려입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처형은 아내와 키가 비슷하게 크고 피부가 까무잡잡한 편인데 팔다리가 시원시원하게 뻗어있으니 저는 외국인 모델이 방에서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거기에 화장까지 해놓으니 정말 아내의 아름다움은 처형한테 비할 바가 못 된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저도 모르게 처형을 싫어하는 걸 떠나서 TV를 보다가 처형의 모습에 빠져서 한참 동안 처형만을 바라보고 있었네요. 여태까지 몰랐던 처형의 숨은 매력을 보니 그냥 성질이 고약하다 싶었는데 저 정도 예쁘면 저 정도로 거만해도 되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누가 감히 저렇게 아름다운 사람을 마누라로 삼을 생각을 할까 싶어서 여태 결혼을 못한 것도 이해가 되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렇게 한껏 꾸미고 나온 처형을 보고 제 입에서 엄청 예쁘게 하고 어딜 나가시냐 하고 물어봤습니다. 아마 처형이 저러고 다른 남자를 만난다는 사실이 질투가 나서 저도 모르게 입에서 새어나온 말 같아요. 그 도도한 처형이 제가 예쁘다고 하는 말에 얼굴이 갑자기 빨개져서는 속수무책으로 대응도 못하고 부끄러워하는 겁니다.
세 보이기만 했던 처형이 처음으로 여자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어요. 저도 모르게 너무 예뻐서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 당황하면서 해명을 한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또 처형의 미모를 칭찬하게 되어버렸네요. 그러니 처형도 어쩔 줄을 몰라하고 후다닥 밖으로 나가더군요. 현관문에 처형이 뿌린 향수의 잔향이 남아서 여운이 생겼습니다. 그 뒤로 한동안 처형의 모습이 눈에 아른거릴 정도였어요. 처음에는 저도 제가 왜 이러나 싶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내의 친언니다, 가족이다 하면서 마음속으로 아내를 떠올리면서 그 모습을 떨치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아내를 떠올릴 때면 묘하게 닮으면서도 닮지 않은 두 사람이 겹쳐 보이면서 결국엔 처형의 모습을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언젠가 책에서 읽었는데 남자들은 원래 평소에 이성으로 생각하지 않던 사람에게서 이성적인 매력을 느끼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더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걸 읽었던 게 떠올랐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제가 겪어보니 이 상황이 딱 그것과 똑같았어요. 저도 모르게 자꾸 처형을 가족이 아닌 남자 대 여자로 처형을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미쳤었죠. 같이 사는 처형을 볼 때마다 안 된다는 생각보다 총각 시절로 돌아간 것만 같은 그 기분에 취해서 그때부터는 저도 집에 있을 때 옷도 잘 때 편한 옷을 입은 듯 하면서도 조금 꾸미듯이 하고 있었고 밥 먹을 때도 혹시 이빨에 고춧가루라도 끼지 않을까 조심조심 먹었습니다. 처형은 아침 식사를 하기 전 동네 근처를 한 바퀴 뛰고 오는데 괜히 저도 요즘 몸이 무거워진 것 같다고 하면서 같이 한 바퀴 뛰자고 하거나 처형이 다니던 회사가 제가 다니는 회사와 같은 방향이라 아침에 혹시 같이 차를 타고 출근하지 않겠냐고 물어보던가 했어요. 보기 좋게 거절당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처형에게 접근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아내는 이런 모습을 제가 처형과 친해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으로 봐줘서 그 어떤 의심도 받지 않았어요. 예정된 한 달이 지나가는 시점에서 처형은 집을 끝내 구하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제 눈치를 보면서 처형이 더 머물기를 물어보고 싶어 했는데 저도 속으로는 처형과 더 지내게 되었다니 기분이 썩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냥 처형이 떠나고 싶을 때까지 언제고 머물러도 된다고 대답해줬더니 아내도 엄청 좋아하고 처형도 그때 저를 다시 본 것 같습니다. 처형의 입장에서도 저한테 잘 보여서 본인한테 나쁠 게 없다고 생각한 건지 아니면 제 호의에 마음을 고쳐먹은 건지 저에게 잘해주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서로 무시하는 사이가 아니라 관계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끈덕지게 아침에 조깅을 같이 가자고 물어봤다가 거절을 당했는데 처형이 먼저 저에게 와서 아침에 동네 한 바퀴 같이 달리지 않겠냐고 묻더군요. 운동복을 입은 처형도 굉장히 달라 보였습니다. 처형은 운동을 매일같이 하다 보니 제가 따라잡기가 많이 힘들었는데 오히려 뒤에서 쫓아가며 처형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게 저한테는 더 호강이더라고요. 괜히 찔려서 그런가 아내한테도 같이 뛰자고 했는데 아내는 아침에 땀 흘리기 싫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동안 처형하고 같이 아침 운동도 다니고 출근도 같이 하고 했습니다. 아직 서먹서먹해서 둘이서 뭐 대화를 나눈다거나 하는 건 없었는데 그래도 서로가 마음의 문을 열었다는 건 처형도 저도 느끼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같이 조깅을 다녀온 날 갑자기 제 다리에 쥐가 나서 제가 뛰다가 단말마에 비명을 지르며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제 앞을 달리고 있던 처형이 제게 다가와선 그렇게 뻣뻣해가지고 어디에 쓰겠냐고 하면서 내일부터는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나오기 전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나오자고 하더군요. 다음 날 아침에는 같이 거실에 매트를 펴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몸이 많이 굳어서 그런가 자세 하나하나가 아주 관절 마디마디가 다 땡기고 아프더군요. 처형이 도와준다면서 제 등 뒤로 몸을 포개서 저를 아래로 눌러줬습니다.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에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참기 힘든 찌릿함을 느꼈습니다. 짜릿한 통증에 제가 숨이 거칠어지기 시작했는데 처형도 그동안 쌓인 걸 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는지 몸이 너무 굳어있다면서 더욱더 힘을 가하기 시작했어요. 저랑 똑같이 생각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몸은 고통스러울지언정 기분 하나만큼은 좋더라고요. 어느 날 저녁이었는데 이번 주말에 와이프가 지방에 있는 부모님 집에 김장을 하러 내려가야 한다고 했는데 저는 월요일에 중요한 일이 있어서 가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처형도 귀찮은데 뭐하러 가냐고 아내 보고 너도 가지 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아내는 아쉬운 표정만을 보인 채 혼자서 처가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처형과 단둘이 2박 3일이라는 긴 주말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처형은 불금이라고 퇴근하자마자 술 마시러 가고 아주 늦은 새벽이 돼서야 들어왔습니다. 매일 하던 아침 운동도 처형이 숙취가 심한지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더라고요. 점심에 속 풀어준다고 제가 좋아하던 짬뽕집에 데려가려고 했는데 처형은 그새를 못 참고 또 친구랑 술 한잔 하고 온다며 기다리지 말고 자라고 말하고 대낮부터 나가버렸습니다. 아침마다 그렇게 붙어 다녔는데 저 혼자 너무 오버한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집에 또 덩그러니 혼자 있으니 아쉬웠습니다. 처음으로 처형과 단둘이 보내는 주말이었는데 김이 팍 새버리더군요. 그래서 그냥 낮잠을 자버렸습니다. 얼마나 꿀잠을 잔 건지 시계를 보니 12시가 다 되어가는 저녁이었어요. 처형은 들어오지 않았고 모처럼 아내도 없고 혼자서 보내는 휴일이다 보니 이대로 보내면 아쉬울 것 같아서 편의점에서 술 몇 병을 사서 집에서 혼술이라도 하기로 했습니다. 먹을 준비를 다 하고 텔레비전을 아무거나 틀어놓고 혼자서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마셔주는 사람도 없고 안주 하나 집어먹을 때마다 술 한 모금씩 해서 그런가 취기가 빨리 오르더라고요. 그렇게 혼자 몇 병을 비운 것 같은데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 처형이 들어오더라고요. 처형도 술이 좀 되어 보였는데 안 자고 술 마시고 있는 저를 보고 흠칫 놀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셨냐고 저도 대충 인사하고 텔레비전에서 보던 영화를 보면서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처형은 제 인사도 안 받고 바로 씻으러 가더군요. 똑바로 걷지 못하고 비틀대는 게 처형도 밖에서 술을 잔뜩 마시고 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실에서 마시고 있다 보니 샤워기에서 나오는 물줄기 소리가 들려오는데 괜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처형은 순식간에 뒤도 안 돌아보고 방으로 들어갔고 다시 쓸쓸히 혼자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5분 정도가 지났는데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 처형이 방에서 나오더라고요. 술이 조금 더 땡겨서 그러는데 같이 마셔도 되겠냐고 물어보더군요. 별 생각 없이 그렇게 처형하고 같이 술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처형이 평소와는 다르게 먼저 말도 걸어주고 분위기가 괜찮았습니다. 텔레비전에서 해주는 외국 영화가 재밌어서 둘이서 거기에 흠뻑 빠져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영화 장면이 주인공 둘이서 사랑을 나누는 장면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영화상으로는 1분도 안 되는 시간이었을 건데 체감하기에는 1시간이 넘는 것 같았습니다. 장면이 넘어가고 나니 처형이 어느새 제 옆에 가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라고 할 것 없이 너무 자연스럽게 처형과 저는 영화에서 본 장면을 그대로 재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잠에서 깨니까 언제 왔는지 제 침대 위더라고요. 머리는 깨질 듯이 아픈데 전날에 처형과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너무나도 생생하게 기억이 났습니다. 처형도 실수일 거라 생각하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넘기지 않겠나 하고 방문을 열고 나갔는데 처형은 과감한 복장으로 저에게 해장을 시켜준다면서 냉장고에 있는 것들로 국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여자란 게 묘한 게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은 말도 아니더라고요. 같이 마주 앉아 밥을 먹으면서 우리 이제 어떻게 하죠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걱정 말라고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오히려 저를 안심시켜주더군요. 그러고 나서 결국 저녁에도 그 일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며 밖에서 술을 사와 둘이서 또 마시고 있었고 그날도 자연스럽게 처형의 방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처형과 저의 사이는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고 아내가 또 주말 아침에 잠깐 다녀올 곳이 있다고 하기에 처형과 저는 서로 눈빛으로 사인을 주고 받았습니다. 옛말 틀린 게 하나도 없는 게 꼬리가 길면 잡힌다거나 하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내가 나가고 자연스럽게 처형과 함께 방으로 들어갔는데 10분쯤 지났나 아내가 방문을 확 열고 둘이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두 사람이 너무 가까워지니 아내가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겁니다. 와이프 앞에서 우리 둘은 얼음처럼 굳어버렸고 아내는 화를 이기다 못해 실신했습니다. 아내를 부축해서 얼음찜질하고 마사지를 해서 와이프가 정신을 차리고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아내가 집안에 있는 것들을 다 때려부수기 시작하고 죽어버리겠다고 난리가 난 거죠. 양가 어른들 오셔서 집에서 아주 한바탕 난리가 나고 처형은 친구 집으로 피신한 상태입니다. 처형 또한 잘못했다고 반성하고 있다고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 저도 집을 나와서 차에서 자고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지낸 지 2주가 지난 상황인데 전화는 한 통도 없고 너무 고요해서 더욱 더 두렵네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